오케이. 이쪽도. <gasps> 예쁘다. 어끈. 어끈.
오케이, 잠깐만. 뭐 이렇게 살짝.
<laughs>
그 손으로 이렇게 만져주는 것만.
응.
잠깐만요. 손으로 고기 핀만 좀 만져주세요. 자, 준비. 자, 시작.
한 장 더. 하나는 내가 가져갈 거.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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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웃으세요.
잠깐만요.
오케이.
그 다음에.
찍어요.
네.
하나, 둘, 셋.
시작.
레아야, 우리 찍은 게 잘 나왔나 봅시다.
더 흔들어주세요.
레아는 예쁜데.
더 흔들어.
자, 봐봐, 레아. 마음에 들어? 마음에 들어? <laughs> 레아만 예쁘게 나왔어요. 마음에 들어?
오케이, 자, 자, 자. 흔들어 보세요, 한번. 네, 됐고. 자, 가만히 계세요. 인서트예요.
모기가 물고 지나갔어요. 아니, 나를. 완전 따가워. 골라. 오케이, thank you. 저희 근데 예쁘게 진짜 하나만 찍어주시면 안 돼요?
아, 잠깐만 하지 마세요. 자, 하세요.
한 장만 더 찍어주세요. 네. 오케이. 오케이. 한 장 더, 한 장 더.
한 장 더.
잠깐만요, 잠깐만요.
레아, 우리 내 친구면 이거 할까?
오케이, 오케이. 찍어요?
네.
Thank you.
포즈만 잡고 계세요. 포즈만. 자, 가만히 계세요. 네, 찍으라 할 때 찍으세요.
네.
자, 웃으라 그러죠. 웃어주세요.
One, two, smile. One,
스케치하고 있어요.
Smile. <laughs> Smile. 옳지, smile. Smile. One, two, three. 찍어요?
오케이, 자, 찍습니다. 자, 찍을게요.
찍어요? 네.
자, 하나, 둘, 셋.
One, two, three, smile. 오케이. 응.
자, 모이프로.